자, 저희 지난 시간에 구조체 같이 진행을 했었는데, 자, 주말이 지났으니까 한번 리뷰를 하는 게 낫겠죠? 자, 그래서 자, 구조체 다시 한 번만 왜 쓰는지 그런 기본적인 것들 한 번만 언급하고 갈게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뭐야, 자, 잠시만요. 자, 이렇게 파란색 있고 이렇게 빨간색이 있다. 자, 이렇게 섞여 있을 때 여러분들이 이거를 빨간색만 가져와라고 하면은 여기서 빨간색만 골라서 가져오려면 힘이 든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힘이 든다라는 거는 내가 이거 가져온 다음에 다음 빨간색을 이 파란색과 얽혀있는, 섞여있는 부분에서 찾아야 된다라는 게 첫 번째로 힘든 부분이고, 그죠? 이게 제가 뭐 대충 뭐 조금만 그려서 그렇지 많이 그리면은 더 찾기가 힘들겠죠? 그 다음에 또 힘든 게 뭐냐면 빨간색만 특정 지역으로 옮겨야 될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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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서 옮겨야 되잖아요. 그죠? 그 와중에 그 과정에서 파란색이 섞여 들어올 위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실제 우리가 프로그래밍뿐만 아니라 현실 세계에서도 물건 이렇게 막 난잡하게 흐트러 놓으면은 정리하기 힘들잖아요. 그죠? 그래서 비슷한 류끼리 모아놓죠. 예를 들어 이사를 간다라고 했을 때 빨간 게 식기고 파란 게 의류라고 하면은 이거를 빨간색은 빨간색끼리 모아놔야, 그죠? 이 박스는 주방에다 풀면 되고 파란색 의류는 방에다 풀면 되는 것처럼 비슷한 것끼리 같이 보관을 해놔야 편하다라는 거죠. 그 개념이 그냥 구조체입니다. 그래서 빨간색만 와야 되고 파란색만 와야 된다고 했을 때 이거를 미리 여기다 다 담아놓자는 거죠. 파란색은 파란색끼리만 담아놓고, 이게 답니다. 구조체는. 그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얼핏 보면 이제 배열이랑 좀 비슷한데 배열이랑 다른 점은 뭐다? 다른 자료형도 넣을 수 있다라는 것만 달라요. 대신 다른 자료형을 넣기 때문에 이제 규칙성이 사라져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한 땀 한 땀 정의를 통해서 C 언어한테 알려줘야 된다라는 게 약간 불편한 점이 되겠죠. 자, 어쨌든 그런 내용이었고요. 문법적인 표현으로는 struct라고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구조체는 여러 개 만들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름을 꼭 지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요 안에다가는 같이 묶여야 될 데이터들을 변수 형태로 적어주시면 된다.
자, 뭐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뭐 구조체 같은 경우는 저번에 어제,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우리가 테스트 해본 것처럼 얘는 참조 형태가 아니라 그 자체로 원본이라 그랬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struct person p1 이런 식으로 변수를 하나 만들 수가 있고요. p2 만들 수 있고요. 이러면은 얘도 이 age와 name이 생기는 거고 얘도 age와 name이 생기는 거죠. 그 다음에 p1에다가 p2를 이렇게 대입을 하면은 같은 변수명끼리 복사가 이루어집니다. 그죠? age는 age끼리, name은 name끼리. 그죠? 참고로 이제 우리가 함수 안에서 만드는 이런 일반 변수랑 구조체 안에 들어있는 변수랑 조금 구별해서 언급하기 위해 그냥 변수라고 하지 않고요. 구조체 안에 있는 변수는 구조체 안에 속해 있기 때문에 이거를 보통 우리가 멤버 변수 이렇게 많이 부릅니다. 멤버 변수라고 칭할게요. 자, 그 다음에 어쨌든 이제 이 구조체라는 것도 하나의 자료형이 되기 때문에 하나의 커다란 이제 상자처럼 보시면 되는 거예요. 물론 내부를 까보면은 age도 들어있고 뭐 name도 들어있고 하지만 어쨌든 그냥 하나의 큰 상자로 바라봤을 때 이런 것들을 여러 개, 그죠? 이런 상자들을 여러 개 저장할 수 있는 배열이 있다. 그게 구조체 배열이었죠. 자, 그래서 구조체 배열은 뭐 따로 우리가 뭐 특별히 알아야 되는 새로운 개념이 아니라 그냥 배열이라는 개념과 구조체라는 개념을 같이 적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struct person의 변수명을 people로 잡고 저는 그리고 이렇게 배열 표현 대괄호로 길이를 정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좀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 people 3 했는데 이게 그냥 배열이라고 하니까 그냥 비어있는 배열 3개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하면 사람 3명이 진짜 만들어진다. 생성됩니다, 실제로. 그죠? 근데 여러분이 딱히 어떤 데이터를 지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랜덤한 데이터로 생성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해서 사람 3명 만드시고 필요하면 이제 people, 여기엔 사람 3명 들어있어요. 0번째 사람 고르신 다음에 구조체는 다 이제 자기 안에 변수, 멤버 변수라 그랬죠? 멤버 변수를 가지고 있으니까 멤버 변수를 반드시 접근을 해주셔야 돼요. 에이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세팅을 해줄 수가 있죠. 그쵸? 그 다음 참고로 여러분 name은 요거 안 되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요거 안 됨. 왜 안 되는지 아시죠? 배열은 수정 불가능하다. 그래서 배열에 요 배열에 요 배열의 값을, 둘 다 배열인 건 아시죠? 한 배열에 다른 배열의 값을 복사하시려면 하나하나 복사를 해야 되는데 그거 우리가 직접 구현하기 귀찮으니까 string.h라는 헤더 파일 안에 문자열에 관련된 여러 가지 함수를 제공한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서 strcpy 이용해가지고 people 0, 그러니까 0번째 사람의 점 이름에다가 홍길동이라는 문자열을 복사해라. 자, 뭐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 된 것 같아요. 그죠? 따로 우리가 이제 출력을 해보진 않을게요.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을 리뷰 한번 해봤습니다.